실제로 어느 도서관에 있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기자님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먼저 소녀가 된다는 것, 이 책의 187쪽을 보면 구강성교란 상호자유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서울시 교육청 어린이 도서관에도 이 책이 있고요. 암사, 성내, 천호, 강일 등등 제가 찾아본 곳만 이곳입니다. 25개국을 다 찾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근데 몇 군데만 찾아봐도 이렇게 이런 책이 나옵니다. 그 다음 소년이 된다는, 자, 여기도 99페이지에 구강성교, 101페이지 학문성교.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울시 교육청 어린이 도서관에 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현재는 대출 불가로 돼 있었는데 그 전에 이거 대출 불가라는 말이 없었고 이제 대출 가능했었던 거죠. 여기 목록에 있었다면. 그런데 이제 시끄러우니까 우선 대출 불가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개포 청소년, 강북, 관악, 중앙 이런 아동 코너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춘기 때 꼭 필요한 성지식. 이 책은 제가 이제 책을 못 가져왔고요. 이게 제목이 사춘기 때 꼭 필요한 성지식과 엄청 민망한 사춘기 성교육은 같은 책인데 내용은 같고 표지만 다릅니다. 근데 이 안에 정말 항문 애무란 하고 설명 들어있고, 쓰리썸이란 세 명이 성행위를 하는 것이다. 남자들끼리 아니면 여자들끼리 혹은 남자와 여자가 섞여서 섹스하는 것을 말한다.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제가 책을 못 가져왔기 때문에 이따가 책상에 놓으면 이거를 이제 기자님들 보시면 됩니다. 소년들의 솔직한 몸 탐구 생활 83페이지에 있습니다. 남자끼리는 어떻게 성교하나요? 여자 둘이서는 어떻게 성교하나요? 이렇게 청소년 도서관, 아동 도서관 등에 있습니다. 사춘기 내 몸 사용 설명서, 서울시 교육청 산하 도서관의 아동 코너에 이제 있는데 현재는 대출 불가로 돼 있는 곳도 있습니다. 키스를 하면 행복 호르몬이 나온다. 섹스를 해도 행복 호르몬이 나온다. 자위를 하면서 몸의 흐름과 기운을 좋게 해라. 오르가즘 이런 단어. 제가 인터넷 기사 댓글 쓰면 부적절한 댓글이라면서 인터넷 기사가 댓글이 삭제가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위한 추천 도서로 이런 것을 비치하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크기의 콘돔 구입하라는 그런 문구도 있습니다. 10대를 위한 빨간 책입니다. 네, 10대를 위한 빨간 책은 이제 청소년 추천으로 많이 돼 있는데요. 동물들과 성관계를 맺는 남자와 여자들의 사진을 볼 수 있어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책을 이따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 고발장 작성법, 그리고 수업이 지겨울 때 소란 피우기, 학생인권 조례하고 너무 관련이 깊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책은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만 문제가 아니라 온통 문제가 되는 내용인데 그냥 몇 개만 제가 뽑은 겁니다. 구성의 아줌마의 유초딩 아우성입니다. 제가 드린 자료에 이렇게 발기한 남성 성기 그림 적나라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성기 삽입 그림까지 나와 있습니다. 공공도서관 아동 코너에 있고 이 책을 한번 보십시오. 너무 많이 봐서 테이프로 붙여놓고 지금 너덜너덜합니다. 이런 책 말고도 너무나 많은데 제가 우선은 이제 오늘 저희들에게 시간이 이만큼 주어졌기 때문에 저의 발언은 여기까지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